손내기 베이스볼맨 강백효 오늘 두 번째 시간이고 이제 더블에이에서 빨리빨리 이제 실력을 쌓아서 큰 무대로 나가야 되는데 그 전에 이제 버쇼 23 새로운 버전도 출시되고 하니까 채널 홍보를 조금 하고 시작을 할게요 이 언젠가 부턴가 이제 채널의 구독자 숫자가 약간 제자리 걸음을 하는 느낌이에요 구독을 안 하고 보시는 분들이 아직도 절반 정도가 있는데 귀찮으시더라도 구독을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요 요 채널 주먹구구 말고 주구장창이라는 채널에 라이브했던 풀 버전 영상 또 따로 올라갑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구장창 채널도 한번 구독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송 일정이나 기타 자세한 잡다구리한 내용 같은 거를 공지를 할 공간이 마땅치가 않아서 네이버 카페가 있습니다. 어, 또 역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도 한번 찾아봐 주시고 요런 것들은 여기 이제 그 영상 설명란에 다 링크가 돼 있으니까 오기를 보시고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지난번에 라이브 할때 제가 깜빡하고 확인을 안 했던 게 있었는데 우리가 지금 LA 애인저얼스 산하 w a 팀이잖아요. 근데 에인절스가 지금 어떤 성적인지를 안 봤어. 근데 지금 보니까 아직 초반이긴 하지만 어마어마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17승 5패. 보면은 타자들이 아 지금 미쳐 날뛰고 있어요. 에인절스 우리 1군에 있는 형들이 웬만한 타자들이 다 3알. 어떤 애들은 막 4알을 치고 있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즐거운 한 가지 특징은 주전 포수. 유일하게 얘만 못 치고 있어요. 지금. 맥스 스태시얘 혼자 일할 때. <laughs> 우리 강백효의 앞날이 밝다. 자, 오늘 첫 번째 시리즈, 반우 장군님의 혼이 깃들어 있는 채턴우가, 우리 강백효의 팀은, 라켓시티 트래시 판다스, 쓰레기 팬더가 아니고, 뭐였지? 라쿤이라 그랬죠? 첫 타석부터 무사 1 2를 찬스 왔습니다. 우리 백효, 4할 7리타율의 o 피스1넘어가고요 홈런 2개, 12경기 뛰었는데, 타점이 15점. 자, 이래 수비 상황. 일루 주자 주력이 86이야. 야 바깥쪽 높은 쪽으로 던져주면 안 되니? 체빨. 그렇지. 아저 흡족한 미소. 아니 여태 공루 저지시킨 주자 중에 가장 발이 빠른 친구 같은데? 야 안타 없이 네 번째 타서 경기도 5대 0으로 끌려가고요. 8회 초 선두 타자. 아야 참어, 참어, 폭력은 안 돼. 야 이게 뭐냐? 처고가첫 아, 경기 과감하게 패배. 어제 안타를 못 쳤더니 타율이 3할 7푼대까지 떨어졌고. 아. 트거는 <laughs> <이건> 득점권 찬스. Unbelievable. <laughs> <laughs> 어, 자 오늘 영상 첫번째 안타는 3리랑 타구속도 데빌마인 아나이 타격은 바뀐게 제일 좋아 자 2차전은 우리가 승리 자 3차전 갑니다 아 좋아 잡지마라 이게 확실히 23 넘어오면서 타격하는 또그 맛이 생겼어요 소리 말고도 뭔가 좀 묘하게 다른 느낌이 있습니다 특히 잘 맞은 타구 나올 때 2루타 이상을 친다 좋아 쥐! 잘 쳤지. 가라. 아, 2루타 이상 쳤으면 미션 3점 먹는 건데 잡아라. 그렇지. 야, 아까 주력 86도 잡았어. 어디 60대가 깝죠. 이번에 득점권 찬스고요. 2412로. 아 이렇게 잘 치는데 이것도 잡을 거지, 되은아또 아, 도로할 건가 봐. QMR의 1사1루 뛴다 뛴다. 차. 와 지금 완벽했다 지금 이번에. 아이 잘못 쳤다. 아 아유, 살았네. 여. <laughs> 뭐야 드론 촬영이야 이거? 국정권 타석이 또 왔어요. 2-4-1-2로 2점 차 오늘 스리런의 날이네. <laughs> 지금 베포가 더블헤이서 홈런 4네 개째인데 그 중에 세 방이 스리런입니야 그래도 더블헤이에 있을 때 많이 많이 쳐마. 올라가면 또 치기 어려워진다 자 마지막 9회 말 마무리 나이스 3차전 승리 자 이번엔 4차전 아나한 경기 빠진 느낌인데 지금 또? 지난번에 편집하면서 보니까 정확하게 세 경기 나오고 한 경기 빠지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쭈악 아 아깝다 아 이게 조금씩 아깝네 이게 어? 여기 좀돼 뛰는데? 뭐야 아얘꼭 이렇게 못 잡더라 수비 능력치가 떨어져서 그런 건지 저렇게 아예 호구가 안될 때가 있어요 도로하면쵸 아이 좋다 쵸 어? 아이 야 이거 안 쳤으면 볼렛이었나아 이거 뭐 6타수 무안타라 뭐 6타수 무안타 12회까지 한 점을 못 냈구나 우리가 0대 1 패배 자 이제 새로운 6연전 어 얘네 곰탱이 애들 어디더라 얘네가 근데 성적이 굉장히 안 좋네 아 아우 다행이다 <laughs> 어 굉장히 오랜만에 안타를 약간 어거지로 친 느낌인데 아니 우리 5번 타자 타율은 또왜 저래 7풍 7리가 무슨 일이야 어우 이게 뭐야 아 번트같은 타구 날리고 1사 2루 오야안타니 이거 야, 야 이거 홈 그렇지 극점 어? 성공 뛴다 어? 가봐야 어? 어? <laughs> <laughs> <우와. 웃음> <laughs> 오늘 멀티 히트 좋아 <laughs> 오우, 아, 야, 그 잡지 마라. 4만타. <laughs> 경기는 또 가뿐하게 패배. 자, 2차전 갑시다. 이사 주자 없이 첫 번째 타서. 왔다. 아, 야. 안 그냥 1루타라도 시켜주지. 너무 야박하게 구네. 자 우리 한점 먼저 내주고 바로 역전시켰어요. 그리고 이어지는 득점권 타서. 1412로. 쓰리런의 사나이 오늘 리런 대박 아니 t 떻게이 h i s one's got a chance. Unbelievable. <laughs> I n believe b l e 컨택스윙 했지롱 오 oh, 도루 성공 턱도루 아닌가? Right 야 남들이 하는 도루는 그렇게 다 잡더니 어? 그냥 도루라고 야 이로 밟어 너랑 이름 비슷한 사람이 그 이로 그발 떨어져가지고 큰일 났다 큰일 날 뻔했어 아니, 큰일 날 뻔한게 아니고 큰일이 났지 이루 베이스를 그렇게 발을 떼면 안 된다. 2차전 승리했고, 3차전에서 아마 백효한테 휴식일을 하러 줄것 같고요. 제 예측으로는 이번 경기가 이제 4차전일 겁니다. 6연전 중에. 첫 타석부터 득점권이다 142루. 오우, 라이언 보르키가너왜 더블웨이에서 이루고 있니? 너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어? 백효한테 한대 의도 맞으려고 이러고 있었구나. 아이서 우리 간신이 1대0으로 앞서가는데 이게 지금 무사 1, 3루 위기인데 뛴다고? 왜? 왜들 그래? 아니 뭐 딜레이드 스틸을 스틸 한 것도 아니고 이게 주력 40이 그냥 뛴다고? 무사 1, 3루에서? 아니 또? 이게 실점 안하고 2, 4, 1, 3루 상황으로 바뀌었고 이게또 뛰나? 오루 저지로 투아웃? 어 진짜인가봐 아아 아 못잡았네 아 여기서 안타를 맞네 씨, 아, 이외에 수비가 안끝나고 있습니다 계속 뛰어 무일이야왜 저렇게까지 뛰는거지? 7번경기 LG 트윈스를 보는 느낌인데 지금 잠깐 7회초에 2-4-1로 또 뛰어? 맞아. 이번엔 송구 정확했다. 자, 오늘 뭐 주자 이루 있는 상황에서 타석이 자꾸 돌아오는데 2대2 동점이고요. 오야, 그렇지. 아 소리 너무 좋아. 자, 역전. 자한점차9회까지 왔고요. 드디어 오늘 첫 번째 호수 리드를 해볼 시간. 잠깐만. 호수가 왜 우리 잉그램인가해 어디 갔어? 마무리 투수 어디갔어? 왜 브라이스 보리단으로 바뀌었니? 어, 직구, 재구 확인 좀 해봅시다. 던져보세요, 여기다가. 어, 좋아. 자, 이제, 낮은 쪽에 스트라이크 존으로. 반응? 아, 반대 투구, 불가능. 선두 타자, 출루 어떡할래, 너? 너 처음 좋을까? 극동이 아, 그래서... 많이 되는데, 지금. 어, 야, 야, 그래. 아유, 이제 마음이 좀 놓인다. 아 우리 감독님 왜왜 시작할 때부터 그냥 인그램이 양반 쓰면 되지 아 너무 이렇게 반가울 수가 있나? 오버롤 58짜리 마무리가 우리 또 슬라이더를 기가 막히게 던지세요 인그램씨가자 던져보세요 그렇지 야. 슬라이더 재고 봐 하이볼 한번 갑시다 직구 아 어, 약간 빠졌어 몸 쪽으로 직구 한번 갑시다 아 어, 좋아 다시 바깥쪽 아 좋다. 브랜트 아주 든든하고먼자 체인지업 바깥쪽. 그렇지 파울이다. 이제 깜짝 놀라게 하자. 깜짝 놀라게. 실투하면 죽는 거야 우리는. 야왜왜안대투고자몸 쪽에다가. 아이 아이고야. <목소리> <목소리> 아 뛰었네 아... 무사일기로. 쫄지마쫄지마 괜찮아 아 좋아 아니 왜 이렇게 스트라이크를 안 잡아줘? 가볼이래 아 이거구나 퍼스 아 이게 이걸 이걸 퍼펙트로 해놔야 되는 건데 설정을 잘못 해놨었네 야 스트라이크 두 개를 지금 까먹었어 우리 잉그램 이거 억울해서 어떡하나 몸 쪽에다가 슬라이더 야 진짜 잘 던진다 풀카운트 됐고 그 높은 쪽 직구가 지금 제구가 잘 안되는 것 같은데 야 이루주자 뛰나? 뛴다 뛴다 아 간다 간다 자 이렇게 원하고 좋아 자 우리 잘 막을 수 있어 아 좋아 자, 여기서 몸 쪽에다가 체인지업을 한번 떨궈봅시다 아니 아니 떨구자고 한 건데 좋아 결과는 좋아. 우 우리가 계속 초구의 직구를 넣는데 이번에는 특이하게 슬라이더로 갑시다. 어? <laughs> 아니 왜 글루 갔어? 어우 야. 잡을 수 있지. 오우 나이스. 무사 1, 2로 위기를 막아냈습니다. 아 이거 내가 출수하는 것보다 더 조마조마해. 자, 중간에 하도 빠지고 뭐 어쩌고 하니까 지금 정확히 몇 차전인지 잘 모르겠는데 대충 5차전쯤 될것 같습니다. 공격이 잘 풀리네요. 4대 0으로 앞서가고요. 아이고 잘 쳤는데 갈라스다. 려려 이번 경기는 5대0으로 초반은 점수 그대로 굉장히 심하게 이겨버렸고아 6연전 중에 마지막 6차전 자, 3회 초 수비 2-4-1로 보루 하나요? 뛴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8대1로 많이 벌어져 있긴 하지만 그거랑 상관없이 일단 좀잘 쳐야 될 텐데 어3 n 리 골렛 아니야. 골렛하지 마. 적시아 아, 아 이스 아, 득점권 찬스가 또 왔고. 우와. 야. 아, 느낌 진짜 좋은데. <laughs> 느낌 진짜 좋은데 플라이아웃. 자, 결국 마지막 6차전은 8대3 여유 있게 패배. 자, 새로운 6연전 시작인데 1차전 백초가 빠졌고요. 상대 팀은 밀락시셔커스. 첫 번째 타석 2회초 선두타자. 항상 기분이 좋아. 보면. 아, 아 결국에 볼레 어, 양팀이 한 점씩 냈고요 1사 1호 역전 찬스 아못 떴다 2대1인데 9회 초에 1사 주자 없고요 이 경기를 구해낼 방법은 큰거한 방밖에 없는데 지금 왔다 아, 아안 뻗어? 아못 잡았어 이건 3루 가져야지. 그렇지 이거는 못 넘겼지만 그래도 지금 경기를 원점으로 되돌릴 수 있는 1사 3루 찬스를 만들어 놨습니다. 애들 전진 수비하고 있고. 미키모니아. 그게 좀해 봐. 이제 1할 때 타자인데. 오, 나이스. 랭키. That o n 에 동점 적시타. 자, 이제는 더 이상 칠분니가 아니에요. 우리 미키모니아. 엄연면은 1할 때 타자. 아 끝내기 아, 결국엔 끝내기 패배. 아, 요것이 제 예상으로는 3차전 경기. 아, 우리 두점 먼저 내고 2차 말루 찬스. 오늘 방송에서 첫 번째 말루 찬스가 온 거죠. 지난 방송에서는 싹쓸이 2루트 한번 쳤었는데 말루에서 아 성급해 성급해. 왜 이렇게 성급할까? 성급하니까 강백호겠지? <목소리> 아니 스트라이크를 못 던져? 밀어내기 다 싫어 에이 너무 실망이다 패게로 밀어내기 자7었초 아이 볼래 우리 백효가 볼렛을 고르는 성격이 아닌데 아, 볼렛을 엄청 고르네 오늘 야, 오늘의 마지막 타석이 될것 같습니다 오늘 득점권이 왔고요 컨택스윙으로 타점 올리기 할까요? 아야씨! 저걸 안 빠져나가네. 아 도루를 하라고 지금? 아니 애, 그 포수 하느라고 힘들 텐데 뭘 도루를 시켜? 야 여유. 야, 시즌 2호 도루 성공. 오 미키 모니아 오늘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여, 오늘 4타점째 아닙니까? 미키모니아, 이번 경기는 굉장히 깔끔하게 승리. 아, 요번 4차전 갑니다. 자, 진짜 4할 타율이 코앞에 왔어. 3할 부푼 8리. 어, 이퍼펙트 아, 나 3이런만 치는데. 아, 2런이네 아, 오늘 약간 순정 3런이었는데2런이 살짝 껴들면서. 영상 제목으로 쓰런 어쩌고 하려고 했는데, 아 망했네. 망했어. 와아 근데 예쁘게 날아간다. 두 <laughs> 번째 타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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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닌데 안 타네. <laughs> 2대1 한점차 됐고요. 세 번째 타서 사율이 이제 4할 1푼. 오오오 10이 담당할 수 있겠어요? 철이라고 아니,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철이라고 알아? 혹시 얼만큼 음? 음? 쳐 맞아야겠어? 대표 첫 번째 멀티홈런. 근데 이거 멘트가 진짜 똑같으니까 조금 식상하긴 하네요. 이거 커뮤니티 마켓에서 좀 사야 되나? 음? 홈런 멘트를? <laughs> 아, 이건 뭐야? 또? <laughs> 5번 경기도 깔끔하게 승리 자 오늘 지금 패스터 멘트를 들어보니까 오늘 어머니의 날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경기입니다 백효한테 백효는 100점짜리 효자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경기고요 다시 한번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2사1 2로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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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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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자, 이제 주자 득점권에 두 명. 스트레이트 볼래. 이거 뭐 얘들은 핑크색 빠따 들고 나오는데 백효는 돈이 없어가지고 빠따를 따로 준비를 못했나봐요. 누가 빌려라도주지 경기는 3대 2한 점차. 세 번째 타석이 왔고요. 아 잡을 거냐? 아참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지금. 빌건가 본데 1사 1루에서 야 전화군데 이게 못 잡나? 아우 잡았다나이스 다음 네 번째 타서 아니 이번 시리즈 내내 엄청 잘 치고 있는데 유독 지금 어머니의 날로 추정되는 날에만 안타를 못 치고 있는 100점짜리 호자 강백초 왔다 어머니 <목소리> 아이고머니. 어 결국은 100점짜리 호도를 해낸 강백효 신난 영상에서 홈런 두개 치고 더 이상 못 쳤는데 그래도 오늘은 많이 넘어갔네요 어? 야 드디어 핑크 배트 빌려줬다 친구가 고마워 형 보러 갈 건가? 건방진놈 들어가거라 이야 멀티 히트까지 성공 자 마지막 6차전도 7대3 승리 자 오늘 네 번째 유견전 시리즈까지 갑니다 약간 걱정이 되는 거는 제가 이제 게임을 3시간 가까이 하면 집중력이 굉장히 떨어진다는 건데 한번 보전을 해볼게요 야괜찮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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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걸렸다 야키 넘기지 못해 잠깐만, 야, 우리 호수 리드 한번 하자. 2대0으로 앞서고 있는데, 누구한테 하자고 하는 걸까요? 지가 하면 되는데, 아, 일단 여기는 터 타자는 리드를 못했고, 아, 이렇게 워낙... 아니, 근데, 아, 잠깐만, 우리 이 조나단 디아즈 선수 완봉을 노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야, 잘해드릴게. 호구 투심 갑시다. 몸 쪽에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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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 나이스 좋아지는구만 <laughs> 아니 뭐 그렇게까지 옆으로 많이 흘린 것도 아닌데 이걸 뛰었어 야아 근데 순간적으로 한 손구치고는 너무 잘했다 자, 이렇게 주자 삭제됐고 투아웃 아이 좋아 가볼수 있다 아이잘 아이, 맞은 타구가 아닌데. 아야그 감독님 완동 <목소리> 그냥 시켜주지 아 여기서 바꿉니다 아 아까워 얘도 처음 보는 투수인데 아이고 구질이푸심 포심 슬라이더야 아 좋아 아공 빠르다 자 이제 낮게 한번 가볼까요? 투심으로 어. 일루주자가 발이 빠르긴 하구나 지금 Next pitch off the p l a 구야너한 타자만 막으 t 되는 go 지금 the 있으면 안 돼. 한 d 운 o w n s t a i r s l o 야 k yeah. Look, yeah. Look, 이 e a h Look, yeah. Look, y 오! 엄청나대로가서 <laughs> 아, 가서3는한번으면됐한아 한국 전한번한하한고 한국 한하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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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또한경기국터 무안타 경기가 나 한국 요팀한승님아 한국 한국 님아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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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국한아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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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잠깐 동안. 국한 규주. 어우, 나이스. 아, 니거 아, 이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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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아, 이 아, 이다 아, 아니, 아니, 이번에도 약간 좀 송구가 불안하긴 했다. 어, 갑자기 이거 송구 감이 떨어졌어. 왜 아닌데? 아이고. 아, 뭐 팀은 승리를 했고, 아, 백호는 또 무안타 경기가 나왔습니다. 아, 요번이 아마도 5차전이겠죠. 6연전 중에? 아, 아직 0대 0이고, 두 번째 타서 이번 시리즈 13타수 1안타야. 아, 역시 6연전 괜히 했어. 이거 야, 됐다. 발라스다. takes the turn. He's digging for second. And that's a two-bagger. 말까지 0대 0으로 왔습니다. 1사 주자 없고요. 야! 됐다. 아이, 안 넘어간다. <laughs> 아 씨. 아, 넘어가게해 주지. 아, 요번이 이번 6연전의 마지막 경기가 될것 같고요. 아, 오늘 방송 마지막 경기. 아이고. <laughs> 우리 백효 열일한다 저렇게 던지는 사람 시구도 받아줘야 되고 너무 피곤해 첫번째 타서 2회말 선후 타자 어우 소리 좋은데 어디까지 little 아우 <laughs> 아요것또 넘어가게 해주네 자 요렇게 아홉번째 홈런 넘어가구요 그래도 마지막 경기에서 홈런 하나 치네 그 너무 웃긴게 지금 우리 팀 마스코트 보면은요 쓰레기통에서 라쿤이 튀어나오는 모습이야. 5 h 초 후비 2사1로 도루를 잡아라. 나이스. 아, 요번 시리즈 와서 도루를 두 개나 허용을 했는데 드디어 하나 잡아내네. 1대일 동점 상황에서 1사1로 주자 2루까지 갔고. 우야. 어? 아. <laughs> 야, 이게 밀려맞았는데 이게 어? 이렇게 되네? 야, 역전 적시타. 완전히 타이밍 늦어가지고 맥혔는데 코스가 기가 막히게 갔습니다 마지막 경기 이기고 끝내자. 어려면 우리 모니아기 하나 쳐줘야겠지. 보라. 아 괜찮나 이거? 아아아아악! 오우야. 조마조마했다. 마지막 타석인 거를 얘들도 아는지 선물처럼 알루 찬스를 줍니다. 이사 알루고요. 뭐 대충 타점 한두개정도 올려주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아 잡을 거니? 아못 잡았네? 아이타점이 아니고 3타점이네 자 오늘도 말루에서 3타점 싹쓸이 2타 번치야구인 강백효 자 마지막 경기 6대1로 가뿐하게 승리 홍군 6연전 4개 24경기나 치렀는데 아유 많이 했다 오늘 24경기에서 15승 구패했네요 음, 괜히 한번 리그 순위를 보면 지구에서 1위를 하고 있는데 뭐 이건 별로 중요한 것 같진 않고요 백효가 오늘도 3경기 뛰고 1경기 쉬고 이렇게 나온 것 같고 오늘은 좀 홈런 개수가 많았어요 그죠? 오늘 대충 한 18경기 정도 출전을 한것 같고요 홈런 7방 때리고 그래서 홈런 이제 합쳐가지고 홈런이 9개 3 9타죠하율은 아깝게 4할 때 유지는 안 됐고 3할 9푼 칠리 하지만 홈런이 많으니까 OPS는 오히려 더 올라갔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뭐 잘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아쉽게 여기서 체크가 안 되는 도로 저지율은 제가 편집하면서 알아서 계산해서 넣는 걸로 이를 악물고 계산해서 자, 그리고 아까도 중간에 살짝 봤는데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실버 퍽으로 업그레이드가 거의 코앞으로 다가왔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그리고 편집된 영상 올라오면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 아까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는데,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